안녕하세요. KCGI 자산운용 글로벌 운용본부 강영수입니다. 저희 회사에서 이번에 신규 펀드를 설정을 준비해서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실 질문들 중심으로 큐 앤 에이를 준비했습니다. 피델리티는 운용 자산 규모가 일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천오백조 원 되는 글로벌 선도 운용사입니다. 어, 전 세계 약 서른 개 지역에 글로벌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는 굉장히 큰 운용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피델리티는 글로벌 리서치 역량을 보유하고 있고, 저희 KCGI 자산운용은 한국 시장에 대해서 높은 이해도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두 운용사가 협업을 하면은 큰 시너지가 발생할 것으로 저희는 보고 이번에 신규 펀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준비하는 펀드는 KCGI 피델리티 미국 AI 테크 펀드입니다. 목표 전환형 펀드이고요. 목표 전환은 클래스 A 기준으로 칠 퍼센트 목표 수익률이 달성했을 때 기존의 채권 혼합형에서 채권형으로 전환되는 펀드입니다. 주로 미국 AI tech 기업들을 투자하는 펀드입니다. 주식 비중은 오십 퍼센트 미만, 채권은 국내 채권 오십 퍼센트 이상을 투자하는 펀드입니다. 미국 AI tech는 지난 삼 년간 높은 수익률을 보였던 자산들입니다. 가장 유사한 주식 지수가 나스닥이라는 지수인데 연평균으로 보면 약 이십 퍼센트의 높은 장기 수익률을 보였었습니다. 어, 미국 AI tech는 챗 지피티를 시작으로 해서, 어, 응용 사례들이 점점 더 확대되는 급성장하는 시장인데요. 최근에는 로봇을 포함해서 physical AI 그리고 AI를 활용하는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속속 등장하면서 현재 개화되는 시장으로 앞으로 더욱더 장기 성장이 어, 예상되는 시장입니다. 어, 피델리티에서 리서치 기반으로 종목을 발굴한 이후에 저희 KCGI 자산운용에서 한 번 더 종목들을 압축하는 과정을 거쳐서 저희가 선별하는 작업을 거칩니다. 채권은 국공채 중심으로 안정적으로 운용될 계획입니다. 회사채 같은 경우에는 투자 적격 등급 이상의 안정적인 회사채를 편입할 계획입니다. 기술 발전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작년에 유효했던 흐름이 올해는 작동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이제 리서치가 중요하다고 저희는 보고 있고, 피델리티의 리서치 역량을 기반으로 저희 펀드에서 우수한 종목들을 선별할 수 있을 것으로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 KCGI 자산운용의 홈페이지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